어, 음, 소신 발언을 해야죠. 소신 발언을. 자, 대한민국 이제 참외 역사에서 황이 어떤 결과물을 만들었습니까? 자, 이미 이, 삼 년 전에 땡땡땡이 어, 성주에 왔고, 자, 간주도 하고 위로 쳤죠. 자, 지금 현재 땡땡땡이 어디 갔습니까? 아무도 안 하잖아. 왜 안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또, 또 새로운 땡땡땡이 왔죠. 왜 이걸 계속 반복을 할까? 음, 황은 황이에요. 아무리 그걸 정제를 잘해도 황은 황이라는 거지. 그죠? 어, 그리고 그 황에다가 자, 규산을 식물에 치면 어떻게 됩니까? 규산을 식물에 치면, 규산은 근본적으로 수도작에 많이 쓴다, 이렇게 다들 정의가 돼 있고, 규산을 아, 위로 치면 이게 어떻게 돼요? 굳지 뭐. 뭘 어떻게 돼? 어? 굳어 굳어. 자, 잎이 굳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이 차 피해는, 그래, 아, 무언가를 할 때는 내가 이걸 사용하고 나서, 자, 식물에 어떻게 변화가 나타났다. 예, 한두 번은 그 식물의 생기가 있는 상태에서 한두 번은 문제가 안 돼. 근데 세네 번, 네다섯 번 쳤을 때 과연 아, 어떤 이 차 피해가 왔느냐 이거지. 어떤. 그래, 항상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농민은 내 식물이 우선이라고. 자, 뿌리, 잎줄기, 꽃, 열매. 내가 비료를 쓰고 내가 비료를 연면, 간주 연면을 했을 때 뿌리, 잎줄기, 꽃, 열매가 어떻게 바뀌더라. 이게, 이게 단 거야. 어, 나도 같아. 나의 인생에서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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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했을 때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다. 이게 다잖아. 여기서 좋은 건 취하고 나쁜 건 아, 이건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어, 장단을 나누면 되는 거지. 그래, 좀 하, 많이 생각해야 돼요. 많이. 인정을 논하기 이전에, 자, 내 식물이 답인 거야. 내 식물이 웃으면 아이고 고맙다 박수 쳐주면 되고, 내 식물이 잘못되면 아, 이건 아닌가 보다 이렇게 선을 끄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좀 더 더 어, 자기만의 기준을 좀 더 더 철저하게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생기가 좋을 땐 뭘 해도 바로 약해 안 나요. 근데 이제 색깔 나고 힘이 떨어졌을 때, 그때 이제 어, 스크래치 났던 거, 이런 이 차 피해들이 확확 눈에 들어오는 거지. 힘이 좋을 때 문제가 안 돼. 항상 문제는 내가 늙었을 때. 지금 저는 삼십 대이기 때문에 솔직히 자고 일어나면은 많이 회복이 돼. 근데 만약에 오십, 육십 대면은 자고 일어나도 회복이 더딘 거지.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항상 좀 많이 생각을 해봐봐요. 자, 항상 우리 성주 참외가 잘 되길 바랍니다. 그게 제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음, 이상입니다. 보고 갑시다. 보고 갑시다.
자, 항상 어, 잎줄기를 쪼개야지. 자, 신초 중간 묵은 잎. 자, 신초가 잘 나오느냐, 그리고 이제 중간잎, 중간잎이 일을 잘 하느냐, 그리고 이제 묵은 잎이 어떠냐, 이렇게 쪼개면 되죠. 묵은 잎 쪽에 이렇게 테두리가 좀 많죠. 자, 저게 뭐냐, 결과적으로 어, 흡수에 문제 온다는 거지. 자, 뜨거워도 그렇고 추워도 그렇고, 근데 추울 때 저게 좀 더 더 많이 나타나더라, 나타나더라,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근데 중간잎은 봤을 때 저런 게 좀 적죠. 그래도 이제 이 끝에 테두리는 살짝 보입니다. 음, 그 말 자체가 아직도 어떤 이 차 피해를 받고 있다는 거지. 그게 정확하게 뭐다라고 정의할 수는 없지만, 자, 음, 이 조건이라면 온도가 맞지 않나, 이런 느낌적인 느낌. 이런 거 보이죠? 이런 거, 이런 거. 자, 끝에 이런 거. 어. 신초는, 신초도 보면은 나중에 생기겠죠. 음. 자, 이런 걸 어, 캐치하면서 미래를 대충 예상하는 거지. 아, 계속 어떤 장애를 받으니까 저 장애가 안 풀린다면 한번 확 주춤하겠다. 뭐 심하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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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체가 확 오겠다. 뭐 이런 저 느낌적인 느낌. 그죠? 일단 계속 밝은 제 위주로 한번 더 써주세요. 그리고 이제 어, 이런 식으로 밸런스가 안 맞으면 참외도 그렇게 안 단단해요. 자, 잎의 생기가 좋아야 결국은 열매 세포도 좋은 법이니까. 이해가 되죠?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살려보세요. 자, 이상입니다. 아, 또 봅시다. 요거는 그래도 좀 더 더 생기가 있죠. 자, 딱 생기를 느낄 줄 알아야 돼요. 딱 생기를. 아따, 무엇이 좀 더 더, 어, 활동적이다. 뭐 좀 더 더, 어, 아, 역동적이다. 이런 느낌적인 느낌. 그 느낌과 이어지는 게 바로 꽃입니다. 꽃 위치가 달라지고, 아따, 뭐 색깔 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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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달리고 여도 달리고. 자, 띠린 띠린 띠린. 음, 됐다. 무언대편 지나가고 중간잎. 자, 신초가 나오죠. 나오고 있고. 음, 여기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 아, 한 번씩 밝은 재를 써야 되겠죠. 그 느낌적인 느낌이 오죠. 음. 이대로 달려는 가겠는데, 어, 테두리가 따라 올라오는 게 보이죠? 안 보이나? 음, 그거를 봐요. 테두리가 따라 올라온단 말은 무언가 이 차 피해가 있구나. 그게 뭐냐? 근본적으로 온도와 물, 온도와 물에서 어, 뿌리가 결정이 되고, 뿌리가 양분을 자 먹는 것도 결정이 되고, 그, 그런 얘기도 하죠. 아, 어떤 온도에 따라 뭐 질소가 더 많이 흡수되고 뭐 인산이 뭐 이렇게 온도에 따라 흡수되는 뭐 양분이 이것도 틀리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뭐 피에이치에 따라 다르다 뭐 이런 등등등 다양한 얘기를 하죠. 음. 그게 결국은 물 온도 영향에서 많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죠? 어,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받으세요. 이상합시다. 됐다. 자, 물을 한 번씩 주세요. 그걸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아이고, 이거 한 번씩 만져봐요. 만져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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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손이 이게 들렸거든요. 아, 아이고, 내 팔자 그렇지 뭐. 자, 이상입니다. 아유, 제가 딱 하우스 들어오자마자 뭐 본지 알아요? 뭐 볼 것 같아요? 자, 뭐 볼래요? 아, 뿌리를 봐요. 그게 보여요? <laughs> 안 보이죠, 당연히. <laughs> 그냥 유추하는 거지. 이 밭의 뿌리가 어떻게 분포도 됐을까, 이걸 보는 거지. 아, 이미 신초가 움직이는 거 보이죠? 신초가 어, 신초가 움직입니다. 자, 신초가 움직이면 그 다음은 순이 나오는 거지. 자, 어, 꽃이 물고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것도 봐야 되는 거. 근데 일단은 얘들이 달려 있잖아. 있기 때문에 뿌리를 더 빼야 돼. 지금 뿌리는 좋든 싫든 여기 갇혀 있는 거잖아. 이 뿌리를 더 빼겠다는 거예요. 이 뿌리를. 자, 어, 근데 이제 어, 중간 신초 중간 묵은 잎을 보면서 음, 중간 잎에 힘을 더 실어주겠느냐, 묵은 잎에 힘을 더 실어주겠냐, 이런 느낌적인 느낌도 이제 빨빨빨 판단해야 되고, 자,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계속 봐야 됩니다. 자, 이상입니다. 자, 봐요. 음, 생기를 뭘로 판단할래요? 자, 어떤 부분을 보고 생기가 있다 없다 이걸 느끼실래요? 자, 항상 얘기하지만 어, 생기가 있어야 돼요. 생기가 생기가 있어야지 꽃이 꾸준히 오고 열매가 수정이 돼도 탁탁 잘 불익혀. 생기가 없으면 열매가 안 불익혀요. 자, 누가 봐도 또 아시기 때문에 아시는 색깔, 엇가리, 엇가리, 아, 이 정도 되면 주춤하더라고요. 계속 달리지는 않는다 이거지. 자, 근데 어, 온도가 높아지면 뿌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뿌리 분포도를 더 넓혀버리면 또 달리긴 달린다 이거지. 이런 느낌적인 느낌. 얼마나 이뻐. 그죠? 어이구, 뺀질아 이쁘네. 자, 그래서 계속 제가 하죠. 물을 맞춰야 된다고. 농사는 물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것만 농민이 할 줄 알면 그러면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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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 온도. 자, 이런 느낌적인 느낌. 자, 됐고.
됐죠? 응. 자, 아무쪼록 어, 계속 계속 관찰을 하면서 물이 맞나 온도가 맞나, 자, 뿌리 대비 열매가 맞나 안 맞나 이런 걸 계속 관찰을 해봐요. 그게 답니다. 아, 그게 해답이고 이상입니다.